가지고 할아버지 태고 다니고 그래?
뭐, 뭐 날라다니고 있어?
어?
날라다니는 게 아니라.
성현, 그럴 거야, 안 할 거야? 비행기 타가지고 할아버지, 어, 할아버지 태고 다녀?
그럴 거예요.
어?
뭘 보는 거야? 비행기?
그리고 헬리콥터가 어, 비행
너 저거 할머니 할아버지 그저
어, 어.
활주로 진짜 크다.
그 넓어.
헬리콥터가 airport에 도착했어.
그래?
어, 맞아, 맞아.
저기 또 뜨잖아.
응.
우와, airplane.
아, 저거 달리는 모습을 봐라.
세금을 넣어가지고, 어,
저기 저기 또 달리는.
아니야,
저기 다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게 다 비행기야. 저기 다
하늘 위에 움직이는 게 다 비행기야.
저렇게 세게 달리면 어,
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? 아침에 대한민 성현이 애기들 태워 데리고 가서 목욕, 저, 샤워,
저기 비행기 하나 있다. 제트 같다, 저거. 저거.
아니
Left?
저거 하고,
어, left side white.
어 저거 아까 저거 아까 움직여?
수영하고, 우리는, 우리 서인은 쇼핑을 갈까? 쇼핑을 한번 간다.
애들 썩었어 썩었어 호텔 데려갈 거라니까? 엄마 좀 사.
우와, 저 airplane은 어, 도착 안 하고 그냥 가네, 어디?
이렇게 또 엄마 좀 사. 저 원래 썩어서
저거에다
저거 찍어서 나 또 올려야 돼.
음, 찍었어.
에어포트는 좀
여기 엠지엠 그랜드 호텔 스털링 있는
M 엠지엠이 유명, 유명한 호텔이야?
여기서 피라미드 호텔. 아, 유명해. 이게 만달레이 베이.
미국의, 미국 호텔에서?
어, 여기서 라스베가스에서 엠지엠이 뭐지? 되게 유명한 호텔이야.
여기도?
어, 어?
아빠.
원영아, 아, 원영아.